이사야 39장. 그 당시에 발라단의 아들인 바빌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편지들과 증여물을 히스기야에게 보냈더라. 이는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회복하였다는 것을 그가 들었기 때문이라. 이에 히스기야가 그들을 반기며 자신의 귀한 것들과 은과 금과 향료들과 귀한 향유의 집과 그의 병기고 전체와 그의 보물 창고들 안에서 발견된 모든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었더라. 그의 집 안이나 그의 통치하에 있는 모든 것 가운데 히스기야가 그들에게 보여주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더라. 그때 예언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나이까? 또 그들이 어디에서 당신께 왔나이까? 하였더라. 그러자 히스기야가 말하기를, 그들은 먼 나라에서, 곧 바빌론에서 저에게로 왔나이다 하였더라. 그때 그가 말하기를, 그들이 당신의 집 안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였더라. 그러자 히스기야가 대답하기를, 저의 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저의 보물들 가운데 제가 그들에게 보여주지 아니한 것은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였더라. 그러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만군의 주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그날들이 오나니 너의 집 안에 있는 모든 것과 너의 조상들이 이날까지 저장하여 쌓아 올린 모든 것이 바빌론으로 옮겨지고 아무것도 남겨지지 아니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그리고 너에게서 생겨날 내가 낳을 너의 아들들 중 일부를 그들이 잡아가리라. 그리하여 그들은 바빌론 왕의 궁전 안에서 내시들이 되리라. 그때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말하기를, 당신께서 전하신 주의 말씀이 선하시나이다 하였더라. 그가 덧붙여 말하기를, 이는 저의 날들에는 화평과 진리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니이다 하였더라.